안녕하세요. 주식 리포트 읽어주는 남자 주익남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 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이번 주 이번 주가 아니라 이제 어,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국내 증시는 오늘 코스피는 약보합, 코스닥은 아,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약보합 정도로 끝났습니다. 음, 장중 최고 삼천육십오까지 올라갔었는데요. 결국은 삼천사십오로 마무리했고, 어, 투자자별로는 역시나 개인만 매수를 하였네요. 지금 계속 어, 삼천, 코스피 삼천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죠. 어, 주봉, 월봉 봐도 그렇고요. 음, 코스닥도 마찬가지인데 코스닥은 좀 변동 폭이 아주 컸습니다. 구백팔십에서 어, 팔백구십까지 왔다 갔다 하는 좀 버라이어티한 장세였는데, 아무래도 코스닥이 좀 더 어, 소형주가, 중소형주가 많기 때문에 예, 움직임이 또 낙폭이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요새는 이제 매매를 하면서 제가 느끼는 점은 아무래도 어, 단기, 단타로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는 우리 직장인이나 아니면 초보, 아니면 또 어, 경력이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도 마이너스 수익을 어, 내는, 내는 게 거의 다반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정말 매매는 자주 하면 할수록 어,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도 느끼고 저도 느끼는 그런 현 상황에서 다른 슈퍼 개미들이 예, 말씀해 주시는 내용들을 종합해 봐서 지금 어, 상반기 또는 하반기에 예, 갈 수 있는 업종, 아무래도 어, 대선, 내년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대선 관련주, 그리고 대선이 있다는 것은 또 경기를 부양해야 되기 때문에 어, 건설주, 그 다음에 건자재, 건설기계, 그리고 컨택트로 어, 앞으로 백신이 음, 그 보급이 많이 될수록 어, 컨택 주로는 뭐 그동안 가지 못했던 영화라든지 음, 보복 소비로 인한 백화점, 면세점, 또 호텔, 카지노, 그리고 여행, 항공 이렇게 다양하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조선도 굉장히 좋았었죠. 앞으로 친환경으로 엘엔지선을 계속 많이 발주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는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삼성중공업 이런 곳이 있고, 그 밑에 단에는 뭐 한국카본이나 동성화인텍, 또 그 다음에 에이치에스디 엔진 같이 오늘은 전부 다 빨간색으로 어, 장 마감을 했고요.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제 하나 그, 그동안 계속 언급이 됐던 뉴스가 오스틴, 삼성전자의 오스틴 공장이 지금 계속적으로 한파와 물 부족으로 인해서 어, 지금 자동차 반도체, 반도체 쇼티지와 더불어 이제는 스마트폰까지 쇼티지가 나온다는 얘기가 계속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삼성전자는 계속 마이너스, 어, 그러니까 팔만, 팔만 천 원에서 팔만 뭐 이삼천 원 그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음, 당장 이 분기에 에, 엄청난 그 쇼티지로 인해서 또 물량이 에, 공급이 계속되지 않으면 영업이익이 그 예상했던 컨센서스보다 하회할 수 있기 때문에 에, 마이너스가 간다고 이렇게 유-, 여기저기 뉴스에 나오는데, 이럴 때 그렇지만 디램은 가격이 엄청 지금 부족할 것으로 얘기돼서 오늘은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리포트들이 좀 나와서 말씀드리는데, 음, 한화투자증권에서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급자 우위 시장 환경이 조성됐다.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은 기대치보다 상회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가 지금, 어, 십팔만 원으로 나와 있고요. 어, 또 하나 제가 좋아하는, 어, 하나금융투자에서도 실적 전망을 상향 조정한다고 나왔는데, 어, 이천이십일 년 영업 전망을, 음, 십일 점 육 조에서 십이 점 사 조 원으로 상향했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어, 디램 가격 전망치 상향 조정 키움증권에서도 나왔고요. 또 이유비를 취득한, 어, 이유비는 지금 아무나 취득을 할 수 없는데 이 이유브이 초미세 극, 극, 극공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그, 그 기계를 아무나 취득을 할 수 없다고 하는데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취득을 했기 때문에 주가에 긍정적이라는 리포트가 이월 이십오일에 나왔었고요. 종목 뉴스를 보면은, 어, 지금 디램이나 낸드 가격이, 어, 계속 오르기 때문에 좋다고 합니다. 자, 이런 좋은 뉴스가 나올 때 주가가 하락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 좋은 뉴스가 지금 힘을 받지 못하고 가고 있는 건데요. 어, 이럴 때마다 조금씩 분할 매수로 접근한다면, 어, 그리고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어, 이 종목을 가지고 간다면 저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은 너무 짧게 짧게 우리 주린이 분들이 가져가시는, 특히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보통 일 개월에서 한 이 개월, 길면 삼 개월, 길면은 삼 개월까지가, 어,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수익을 맛볼 수, 맛보려고 기다렸던 시간이 보통 그 정도인데 다들 그 정도에서, 어, 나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음, 항상 우리가 투자한 것보다 생각보다 길 수 있다. 회수하는 기간이. 또 하나는 우리가 투자한 것보다 우리가 투자하고, 어, 길게 생각했던 것이 생각보다 빨리 올 수 있다. 그게 바로 주식이기 때문에, 어, 항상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시고요. 어, 절대로 레버리지나 미수 신용은 쓰지 마시고 본인이 갖고 있는 현금으로 주식을 투자하신다면은, 음, 충분하게 수익을 날 때까지 절대 절대로 매수를, 아, 매도를, 매도를 하지 않는 것이 투자 수익을 내는데, 에, 칠, 팔십 퍼센트의, 에, 어, 그 그것이 달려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뉴스가 조금씩 나오고 지금 보면 또 이 패턴이 N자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N자가 왔을 때 분명히 상승 갈 수 있는 이런 좋은 리포트들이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어, 지금 섣부르게 한 번에 다 매수하지 않고 분할 매수로 접근한다면, 분할 매수는 보통 지금 이런 장 같은 경우에는 저는 최소 다섯 번에서 일곱 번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용 기간까지도 항상 염두하고 어, 보통 육 개월을 잡고 어, 투자를 들어가고요. 만약에 목표했던 수익이 빨리 난다면 어, 급등한 거라고 생각하고 어느 정도 매도를 하여 어, 수익을 실현하고 또 다음번에 에, 이 주식이 에, 빠졌을 때 조금씩 다시 분할 매수하는 그런 방법이 우리 일반 투자자나 주린이나 또 직장인 투자자들에게 가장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제가 여태까지 주식 매매를 하면서 느꼈던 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각자 다 자기가 맞는 매매법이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빠른 그 회전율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더 집중해서 매일매일 나오는 트렌드 뉴스를 감각적으로 가-, 아주 감각적으로 그리고 어, 어, 센스 있게 이거를 어, 논리적으로 어떤 곳으로 이 뉴스가 파급이 이어져 나갈 것인지 에, 빨리 어, 캐치하셔서 어, 주식을 한다면은 어, 단타로도 충분히 이런저런 수익을 낼 수 있겠지만, 어, 만약 그런 시간도 없고 노력도 할 수 없고 그냥 대충 산다 하면 어, 개폭망하고 꼭대기 고점에서 물려서 그냥 보초병으로 어, 존버하다가 어, 소-, 어, 결국에는 손절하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될 수 있는 것이 주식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음, 음, 주식 리포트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어, 괜찮은, 어, 이제는 내용만 봐도요, 제목만 봐도 어느 정도 어, 좋은지 나쁜지 지켜봐야 될지 아니면 그냥 패스해야 될지 어, 또 그런 눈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리포트 꾸준히 읽으시던지 그것도 힘드시면 제가 어, 대신 주식 리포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에, 유튜브 꼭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고 그 다음에 매번 영상 나올 때마다 어, 좋아요도 선빵으로 바로바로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음, 오늘은 이 한 종목 지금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죠. 신문으로 계속 하루에 어, 이틀에 삼 일에 한두 번꼴로는 꼭 지면에 어, A면이나, 아, 어, A면 삼 면이나 사 면이나 아니면 기업 내용 이런 곳에 그 삼성전자 오스틴 공장에 대해서 꾸준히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이 이슈가 다시 공장이 어, 돌아간다, 어, 칩이 생산된다, 납품된다, 다시 에, 생산량이 늘어났다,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올 때마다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더불어서 그 뉴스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우리나라 일, 이 등 반도체 기업이지 않습니까? 어, 이 점 항상 뉴스가 지연되고 파급되고 효과가 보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안에는 매집 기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만의 스토리, 나만의 생각, 앞으로 이렇게 갈 것이다, 그런 내용을 가지고 리포트를 오늘의 주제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리포트를 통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모든 매매, 매수, 매도는 어, 본인의 결정에 있고요. 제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 저도 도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내용으로 찾아갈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